자, 지난 시간에 요거 했던 거 좀 기억해보죠. 필기되어 있는 거 좀 확인해 보세요. 지난 시간에 명사절 필기가 되어 있을 겁니다. 필기되어 있죠? 자, 봅시다. 수요야?
예.
명사절 뭐뭐 있대?
명사절.
네 가지로 얘기해보자.
That절.
That절, what절, 간접 의문의 두 가지죠.
What. 간접.
하나가
의문사.
의주동, 두 번째가 if나 whether 뒤에 무슨 문장?
Whether. 완전.
그게 명사절이었어요. 명사절의 정의가 뭐였어? 뭐가 명사절이다 하는 일이 뭐야? 세 가지.
주, 아, 주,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뭐죠?
목적, 문장.
문장. 안 됐으면 적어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문장. 그게 명사절이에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문장. 명사절 정의 까먹지 마. 어? 그 중에 지금 누구 자리에 왔다? 누구 자리?
주어 자리.
주어 자리에 왔죠? 명사절이 주어가 되면 무슨 취급해? 무슨 취급해?
단수.
단수 취급해. 그래서 뒤에 무슨 동사 올 거야?
단수.
단수 동사 올 거야. 그치? 그 본동사를 어떻게 찾아?
두 번째.
그렇지. 두 번째 동사를 찾자라고 했죠. 그래서 명사절이 주어가 되면 우리 뭐 해야 해?
두 번째.
두 번째 동사를 찾자라고 했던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문제 봐봐. 첫 번째 문장. 여기 whether라는 글자가 왔었지. Whether는 품사가 접속사인데 무슨 절 무슨 절이 있더라? 무슨 절 무슨 절 있어요?
예.
두 개.
부사절, 명사절.
명사절도 있고 부사절도 있다. 두 가지 다 있죠. 여기 whether가 명사절인지 부사절인지 어떻게 알아?
뒤에 콤마가 있으면.
뒤에 콤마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뒤에 콤마가 없으니까 무슨 절이야?
명사.
명사절이지. 그렇게 알아본 거야. 우리가 명사절 whether니까 어디 찾아야 돼, 빨리?
두 번째.
그게 어디 있었죠?
Depends.
Depends on이었지. 그 앞에서 끊었던 거지, 니네가. 그게 두 번째 동사라서 앞에서 끊었던 거예요. 맞아? 됐지? 응. 명사절일 때 whether 뜻이 뭐였어?
뭐뭐 인지하는.
Depend on 뜻이 뭐였다?
뭐뭐에 의지하다.
의존하다 달려있다.
그렇지. 그 다음 how부터 여기까지였을 거야. 정확히는 how부터 여기까지요. emotions까지. 필기되는 거 확인해봐. How는 품사가 뭐다?
의문부사.
의문 부사. 뒤에 구조가 어떻게 생겨야 돼? How 다음에 형부주동 이렇게 대답하면 돼.
주어. 예.
How 다음에 뭐가 나와야 해?
형용사 부사.
형부주동 그렇게 외워야 해. How 형부주동 됐냐? 그걸 우리가 무슨 절?
명사절.
명사절. 간접 의문문은 명사절이니까 한 방에 갔다 우리. 그지? How는 이름이 뭐였다 다시 한번?
의문부사.
무슨 절?
명사절.
그렇게. 여기서 무슨 역할?
목적어 역할.
목적어. 그렇지. 동사의 목적어지. 해석해보자. 1번.
우리가 효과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발달시킬 수 있는지 아닌지는 대개 우리가 어렸을 때 감정을 얼마나 쉽게 표현하는지에 달려있다.
그렇죠. 잘했어요. 잘했어. 그렇게 하면 돼. 동진아? 2번. 두 번째 문장에 where가 왔어요. 이 where는 이름이 두 개라고 했는데 뭐 아니면 뭐?
의문부사, 관계부사.
자, 의문 부사가 있고 관계 부사가 있는데 여기 있는 건 뭐야?
의문부사.
어떻게 알았냐? 왜 관계 부사가 아니죠?
어, 완전한 문장.
응? 뭐라고?
아, 그 주어 동사가
응. 뭐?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뭔데? 너 where 필기 해놨냐?
네.
너가 쓴 대로 얘기해봐. 의문 부사는 뭔데?
의문부사. 의문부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관계 부사는 뭔데?
형용사절 뭐뭐 하는.
의문 부사 말고 관계 부사는 뒤에 뭐가 나왔어?
아, 관계부사는 완전한 문장.
그럼 걔도 주어 동사가 있는 건 똑같은데? 그렇지 않아? 야, 의문 부사든 관계 부사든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는 건 똑같아요. 어떻게 구별하냐? 어떻게 구별해? 수빈아, 여기 where가 왜 관계부사가 아니지?
네. 관계부사는 주어 자리에 올 수가 없어요.
주어 자리가 아니고 문장의 맨 앞에 올 수가 없어요. 아예. 올 수조차 없어. 니네가 관계부사라고 하려면 앞에 뭐 나와야 돼? 너 필기 돼 있을 거 아니야. 관계부사는 앞에 뭐 나온다고 했냐?
정서와 관련된 역할.
정야. 관계부사 where 앞에 뭐 나와야 돼?
선행사.
난 선행사만 적어주지 않았는데. 관계부사 앞에 뭐 나와야 돼? 뭐 나와?
장소 명사.
뭐가 나온다고? 너 써져 있는 대로 얘기해라. 너가 안 적은 건 내가 모르겠다. 내가 네 필기를 하나하나 검사할 수가 없잖아. 초등생 아니잖아요. 그럼 네가 적은 대로 얘기해주면 돼. 내가 관계부사 where가 어떻게 생겼다고 알려준 게 있는데. 수요.
예.
관계부사 where는 앞에 뭐가 나와?
명사요.
그거밖에 안 적혀있어?
장소에 대한 명사.
그 전에는?
주어 동사.
그래. 앞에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명사가 나오고 나서 where 온다고 했죠. 이해가? 적어도 앞에 명사가 하나는 있어야 돼. where 앞에는. 그게 관계부사야. 알았냐? 근데 지금 where가 맨 앞에 왔죠. 얘는 절대로 뭐가 될 수 없을까? 뭐가 안 되겠냐?
관계부사.
정신 차려. 어? 니 놀러 온 거 아니야. 자, where는 이름이 두 개라고 했어요. 뭐 아니면 뭐다? 의문부사 아니면 의문부사인지 관계부사인지 웃지 마.
네.
의문부사인지 관계부사인지 어떻게 한다? 지금 where라는 글자가 문장의 맨 앞에 왔죠? 맨 앞에 온 순간 절대 뭐는 아니야?
관계부사.
기억해? 알았어? 예, 기억하라고. Where는 맨 앞에 올 땐 절대로 뭐가 아니야?
관계.
관계부사는 아니야. 그럼 뭐야? 의문부사지. 의문부사는 무슨 절?
명사죠.
명사절. 까먹지 말자. 자, 명사절이 주어로 왔어. 동사 어디 있어요? 동사 어디 있냐?
있어요.
본동사 찾아. 어디 있어?
Could affect.
응, could affect. 했지? 했죠? 응. 종진아? Resistance to 해서 어떻게 하라고 했어?
뭐뭐에 대한 저항력.
뭐뭐에 대한 저항력. 그럼 해석해봐 한번 해.
너희 조상들이 어디로부터 왔는지는
어.
그 감염에 너의 감염에 대한 영향력.
감염에 대한 뭐?
영향력.
Resistance가 영향력이야?
아, 저항력에 영향을
영향력이야? 저항력이야? 똑바로 해라. 노선 잘 정해.
감염에 대한 저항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자, 그 다음 적은 것도 기억해봐. Affect는 무슨 동사?
Affect 무슨 동사?
타동사.
타동사. 빨리빨리 대답해. 이거 생각하고 할 게 아니야. Affect 말고 두 개 더 있었다, 수요야. 그지?
네.
뭐뭐냐?
Impact, influence.
어, 걔네들은 타동사야. 뒤에 뭐가 필요해요?
목적어요.
어, 숙어로도 얘기해봐. have로 시작한 거 있을 거야. 그지? 현서야?
네?
Have로 시작하는 걸 봐.
Have an effect.
세 개야.
아, 그리고
Have an 세 개.
Have an effect, have an impact, have an influence.
끝이 아닌데?
네? 세 개.
뒤에 전치사. 전치사. 전치사.
응?
네가 말한 거 세 개 뒤에 전치사 하나 더 붙어.
On.
On. 다시 불러.
Have an impact, have an impact, have an influence.
뜻은?
뜻은 영향하다.
응? 해석. 해석. 뭐였어? 아까 affect하고 동의어라며. 뜻이 뭐였어?
뭐뭐에 영향을 미치다.
어. 자신감 있게 대답해. 적혀 있는 대로. 네가 적은 거잖아.
네.
어?
네.
적은 거대로 불러주면 돼요. 지금 복습시키는 거야. 수업만 들어가지고 니네 거 안 돼. 복습해야 돼. 어? 다음 세 번째. What is more surprising? 이거 무슨 절이냐? 정우야, 무슨 절?
예.
What is more surprising? 무슨 절? 제목에도 써있다.
아, 관계대명사요.
관계대명사는 무슨 절?
명사절.
어. What은 이름이 두 개였죠? 크게. 크게 두 개야. 관계대명사 what도 있고
의문형용사.
의문사. 그지?
네.
크게 보면 두 개야. 의문사에서도 또 두 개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보세요. What은 이름이 두 개야. 관계대명사 what이거나 아니면 뭐야?
의문사.
의문사 what이야. 그치? 관계대명사 what 뒤에 무슨 문장?
불완전한 문장이요.
의문사는?
완전한 문장. 아, 불완전한 문장.
헷갈리지 마.
네.
자, what은 특이한 게 뭐였어? 관계대명사건, 의문사건. 얘는 다 무슨 절이야?
명사절이요.
그래서 니네가 what이라는 글자를 보자마자 얘는 무슨 절이다?
명사절이요.
그래서 물어본 거야. 앞에 무슨 절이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알았어요? 자, what이라는 글자는 무조건 보자마자 무슨 절?
명사절.
명사절이야. 까먹지 마. 지금 주어 자리에 무슨 절 왔어?
관계
관계대명사 what은 무슨 절?
명사절.
명사절. 맞죠? 다음 동사 왔지? 얘 뭐야? That.
접속사 that이요.
어떻게 알았냐?
동사 뒤에 관계대명사 that은 올 수 없으니까 접속사예요.
동사 뒤에는 관계대명사 that이 올 수 없다고 했어요. 왜 안 되냐? 관계대명사 that은 무슨 절이야, 동진아?
형용사절.
그건 기억하네. 다시 한번 기억해요. 동사나 준동사 뒤에 오는 that은 무슨 that?
접속사 that.
접속사 that. 그럼 무슨 절이야? 접속사 that도?
명사절.
그럼 여기 명사절 주어였지. 여기 명사절인데 무슨 역할이냐?
목적.
동진아? be동사 뒤인데.
보어절.
보어절이겠지? 목적어는 아닐 거야. be동사 뒤에 목적어라고 이제 말하지 마라. be동사 뒤는 보어절이야. 동진아, 세 번째 거 해석해봐. 관계대명사 what은 우리 해석 어떻게 했죠?
뭐뭐 것이다.
뭐뭐 하는 것, 것 이러지 말고 뭐뭐 하는 것. 한번 해봐 이제.
더 놀라운 것은 너가 그 실제 오렌지보다 흰 중화피에서 더 많은 비타민 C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이다.
됐죠? 해석됐죠? 다음 장. 자, 1번 문제 빠르게 해봐. 주어 찾아서 가로치세요. 그 다음에 동사 찾아가지고 두 번째 동사 표시해서 해놔봐. 두 번째 동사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본동사라고 쓰세요. 찾았죠? 어렵지 않아. 금방 될 거야. 수야, 동사 어디 있냐?
이게 is has
그렇지. 동사만 얘기해.
아니 is
얘가 두 번째지. 본동사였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자, 이제 잘 봐. whether는 품사가 뭐라고요?
접속사.
너네가 다시 얘기해봐. 접속사라고 했지? 얘 무슨 절 아닌 무슨 절이야?
부사절 명사절.
부사절은
그렇지. 부사절 아니면 컴마 있어 없어?
명사절.
없어요.
없어요.
그럼 명사절이잖아. 한 방에 갔지. 이제 되지. 그럼 명사절 주어가 됐어요. 다시 한번 여기다 무슨 절?
명사절.
명사절.
이제 한 번에 가자. 이게 명사절이야. 주어 자리에 왔어. 이게 주어 자리잖아. 여기까지가 싹 다, 그지? 그럼 주어 자리에 온 접속사 주어는 명사절이야. 그럼 접속사 that이니까 무슨 문장 와야 돼? 완전한 문장 와야 되잖아.
완전한.
이게 주어지. animal. can feel 동사죠. anything 목적어인데 니네가 중등 때 배운 거 봐봐. thing으로 끝나는 거. thing과 뒤어 배웠잖아. 특징이 뭐였어? 형용사가 어디에서 수식한대?
뒤에서.
이건 배웠지.
Similar to 뜻이 뭔데? 뭐뭐와 유사한, 뭐뭐와 비슷한 이거잖아. 지금 잘 봐요. 너네가 나하고 배웠던 거 써먹어보게. 이게 명사지. 형용사 플러스 무슨 구야?
전치사.
그래. 이게 형용사 플러스 전치사구야. 이게 형용사 플러스 얘가 전치사 아니야. 그 다음 명사 왔잖아. 이게 형용사 플러스 전치사 보니까 이 similar to human loneliness는 anything을 수식하는 거야. 알겠어? 이해돼? 여기 쫙 색칠해봐. 여기까지. Similar to human loneliness. 그리고 anything을 수식해주세요. 자, anything을 해석할 때 이 any라는 단어 신경 쓰지 말고 thing으로 끝나는 것들은 것으로 해석해. 것. 그럼 이거만 해보자. anything부터만 해보자. 정우해봐.
저 혹시 그 단어 뜻을 몰라서 그냥 알려주시면 왜요?
외로움. 해봐 그럼. 뭐와 유사한, 뭐와 비슷한.
사람의 외로움과 유사한
사람의 외로움과 비슷한, 유사한 것.
것을
비슷한 것, 유사한 것. 그치? 그럼 whether부터 여기까지 해봐요, 이제.
동물이 느낄 수 있는 사람의 외로움과 유사한 것인지 아닌지.
응?
어,
뭐야? 내가 뭘 들었지? 다시 해봐.
아, 잠깐만요.
내가 지금 AI를 들었나?
네, 아니요.
로봇이냐? 다시 해봐. 사람답게 해석해. 씨. 기계 해석하지 말고.
동물은 동물이 느끼는 사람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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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동물이 느끼는 사람과야? 왜 그렇게 해석해?
사람이 느끼는 외로움, 동물이 사람이
동물이 사람이 느끼는이었어? 이게 언제부터 느끼느냐?
아, 사람
니가 아까 여기까지 했잖아.
동물이 느끼는 사람의 사람 아,
왜 자꾸 동물이 느끼는 이래?
아,
야, 봐봐. 봐. 여기 하지 마. 여기는 니네가 가장 마지막에 할 거야.
어,
왜 자꾸 동물이 느끼는 동물이 느끼래? 씨. 다시 해봐.
어, 동물이 사람의 외로움과 유사한 것을
것 목적어잖아. 목적어에 뭐 붙여요? 쓸 can feel
느낄 수 있는지 있는지 아닌지.
느낄 수. 다시 해봐. 지금 되잖아.
네.
해봐.
동물이 사람의 외로움과 유사한 것을 느낄 수 있는지 없는지.
거기까지 해석한 거야. 여기가 주어였으니까 우리가 주어는 은는이가를 붙여서 해석해.
어?
네.
이제 해봐. 끝까지 해봐.
동물이 사람의 외로움.
잠깐 멈춰. 주어를 해석하기 전에 여기 봐봐. 니네 중등 때 배운 거야. 이게 보어 자리에 형용사 왔지? 어? hard잖아. 여기 봐. 야, easy, hard. 그래, 아주 그냥 바닥으로 해줄게. difficult, to부정사 나오면 너네가 이걸 뭐라고 배웠더라? 얘네들이 다 형용사잖니? 어? 형용사 수식하는 to부정사를 무슨 적 용법? 뭔 용법?
오,
뭔 용법?
아니요. 부사적 용법이요.
이걸 생각해야겠냐? 부사적 용법이지. 어? 해석은 어쩔까? 이렇게 해석하세요. 뭐뭐 하기에. 알았어? 야, 이 문제는 문제 풀기에 쉽다 어렵다 할 거 아니야? 뭐뭐 하기에 쉬운, 뭐뭐 하기에 어려운, 뭐뭐 하기에 힘든. 됐어? 됐지? 이런 거 다 해줘야 돼. 그럼 뭐 하기 어렵다? Hard to say.
말하기 어렵다.
말하기 어렵다. 됐지? 다 도와줬어.
네.
이제 해봐.
동물이 사람의 외로움과 유사한 것을 느끼는 것인지 아닌지는
다시 해. 사람 같게 해석해. 기계 무슨 AI 같아. 해봐.
동물이
동물이
사람의 외로움과 유사한 것을 느끼는 것을 느낄 수 있는지 아닌지는
과 can feel. 그래, 다시 해. 입에 붙을 때까지 하자.
동물이 사람의 외로움과 유사한 것을
여기 봐. 너 지금 계속 막힌 거지. 야, 뭐뭐와 유사한 것. 명사 similar to 하면 요 부분만 너 눈 잘 봐야. 여기 부분 꽂혀야 돼 지금. 뭐뭐와 유사한 것. 돼?
네.
이거 모르니까 너 잘 봐. 여기 봐. 여기 봐. 씨. 명사가 나오고 나서 너네가 뭐뭐와 유사한 비슷한 해봐. 원래 니네 알고 있는 숙어대로 해봐. 뭐뭐 유사한 비슷한 숙어 어떻게 만들어져? 이씨. Be similar to라고 배우지 않았냐? 이 뜻이 뭐야? 뭔 뜻이야? Be similar to. 방금 했잖아, 네가.
뭐뭐와 유사.
뭐뭐 유사하다, 뭐뭐 비슷하다 이게. 그럼 이제 반대로 해봐. 뭐뭐와는 다르다. 뭐뭐와는 다르다. 뭐뭐와는 다르다. 말하라고.
아, 뭐뭐와는 다르다.
영어로 말하라고.
아, be different from.
내가 한국말로 말해줬어 너한테. 영어로 안 물어봤어.
예.
자, 그럼 봐봐. 니들이 얘를 어떻게 해석할까? 지금 얘가 생략돼 있는데요? 그렇지, 당연히 생략돼 있지. 누구랑 생략된 줄 알아? 니네 배웠잖아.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 생략돼 있다고. 명사 수식한 네 가지 배웠지.
예.
배웠지.
예.
그 네 가지 수식할 때 내가 이거 생략돼 있다고 알려줬어요.
예.
응? 그럼 잘 들어. 이게 어차피 생략돼 있을 거니까 얘들은. 니들이 볼 거는 생략돼 있는 걸 볼 거 아니야. 그럼 명사 다음에 similar to, 명사 다음에 different from 이거 나오면 해석 어떻게 하겠어요? 뭐뭐와 유사한 것, 뭐뭐와 유사한 명사, 뭐뭐와는 다른 명사 이걸 거 아니야. 이해됐어? 이게 동사 없어 지금. 어? 수식이야 다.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명사 similar to 해봐.
뭐뭐와 유사한.
뭐뭐와 유사한
어, 명사, 명사.
명사. 뭐뭐와 유사한 명사. 자꾸 입으로 떠들어봐. 이게 뭐야?
뭐와 다른 명사.
뭐뭐와는 다른 명사.
명사.
알겠냐? 돼? 그럼 다시 해봐. Anything similar to 해봐. 뭐뭐와.
뭐